2023년 4월 17일 월요일 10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장수 노곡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나무는 결과지에다가 거의 달짜리만 남겨두고 정례와 적화 작업이 끝난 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하이비데를 살포하기 위해서는 상단 부위에 아니면 중간중간에 중심화가 수정이 된 걸 확인해 보고 난 다음에 하이비데를 살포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진상으로는 전단지 사진에서 4번대에 올라 3번에서 4번대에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례와 적화 작업이 끝난 나무하고 정례만 하고 적화는 아직 하지 않는 나무, 아니면은 정례와 적화를 아예 하지 않은 나무들은 각각의 포인트를 잡아서 내가 착과시키려는 위치에 어느 정도 수정 상태가 확인된 다음에 살포하시는 게 맞겠습니다.